아, 잘 먹어.
그렇게 막 되지 않잖아. 돼도 잘 먹잖아.
지금 잘 먹어.
이거 건더기가 없어서 목에 걸릴 일이 없어.
음.
기도에 막힐 일이 없대.
어.
미음은. 건더기가 없어서.
그치, 막힐 일이 없지.
괜찮대.
우리 로운이 잘 먹네. 음. 다 먹었어? <laughs> 딴 애들은 한 숟갈 먹는다는데 우리, 우리 아기는 백 숟갈 먹었네. 시우. 아이고 잘 먹어. 시우. 야, 이 방법 좋다. 야, 진짜 잘 먹는다.
그래?
이렇게 보여주면서 시우. 시우. 자기가 이거 뭐 맛있는 느낌인가 봐. 싹싹 긁어 먹었어, 로운아. 어떡해. 없어, 없어. 더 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, 우리 로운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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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, 잠깐. 응, 응, 슈. 응, 응. 어, 힘도 좋아. 아, 이제 신경질 낸다. <laughs> 안 주니까 신경질 내네. 알았어, 이제 아빠가 줄게. 진짜로 줄게. 자, 마지막 한 숟갈 이거 먹으면 줄게. 어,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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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나 네가 이제 손으로 들고 먹어. 마셔. 응, 빨아. 응, 응. 아빠가 좀 먹어보자. 음, 좀 끈적끈적하긴 하네. 음, 자.
내 걸 왜 먹어? 이 표정인데? 아니, 얘 이걸 잇몸으로 이렇게 하더라고. 잇몸이 간지러워서 그런 건지.
응, 로운이가 이제 아, 그, 음, 그 진짜 잠깐 아빠가 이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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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졌다. 어, 미안해. 음, 자, 음.
괜찮아.
자, 먹어봐. 아유, 우리 로운이는 <laughs> 들이켜, 들이켜. 분유, 아이, 뭐야, 이유식 들이켜요. 아주 남자입니다. 목에 다 묻었다. 한번 닦아야겠다.
응.
응. 아이고, 들이켜요. 어, 들고 먹어, 들고 먹어. 응. 다 먹었다. 다 먹었어.
아!
분유도 이유식 다 먹었어.
오빠 이거 조금 더 줘. 어차피 남은 거.
응.
이거 조금 먹어.
응, 오케이. 응, 자, 들어, 들어.
아, 거기 종촌동 여기 사거리 있는 거 맞죠?
응.
가재마을 있는데. 아, 네, 아, 죄송해요.
지연아,
문 닫았나 한번 확인한 거예요. 네, 갈게요. 네.
머리카락 여기 붙었어.
네. 아, 다행이다.
여기 붙었어, 여기 붙었어.
아, 다행이다. 다행이다.
그래, 없어질 리가 없지. 그래, 다 먹어. 머리카락 저기, 저기 했어. 처리했어. 다리 좀만 치워주고. 어디, 어디라고?
나왔어.
어디 간다고?
아, 우리 로운이 엄청 잘 먹어요.
엄마들 이유식 사야 되니까 마트 오늘 문, 또 문 닫는 날인가 봐. 큰 마트. 문 연대 있냐고. 그래서 이거 초록마을 열었다고 알려줬어. 다, 닫진 않았겠지.
아니, 어디다 전화했냐고.
초록마을.
아, 네가 전화해서 알려준 거야?
아, 그러니까 내가 문 열었다고 확실히 열었다고 했는데 아, 안 닫았겠죠 했는데 나도 불안하잖아.
어,
친한 사람도 아니고. 그래서 혹시나 해서 전화했지.
전화해보세요 이러면 되죠.
에이, 그거 좀 그래.
아, 잘 먹었어. 로운이 입 닦으러 가자.
얘가 지 양을 알아. 어느 정도 차면은 박수 치면 통하는데 안 찼는데 박수 치면 안 통하더라고.
응. 아, 아, 오, 다 먹었는데?
아, 이건 보여주면 돼. 그 지가 빨았을 때 <gasps> 다 먹었다, 로운아.
응.
와! 잘했어요! 로운이 최고! 우후! 와! 김장 다 먹었다!
오!
와! 리액션 크게 해줘야 돼.
폭죽을 터트려버려.
와! 로운이 다 먹었다!
윙 정신없어.
와!
윙. 아구 배불러. 윙.
잘했어요!
윙.
<laughs>
아, 손 더러워.
아니, 널어.
손 닦고 올게. 아, 아빠가
아니면 오빠가 휴, 저기 수건에 물 좀 묻혀와.
물 받아. 아, 목도 닦아야 돼.
아, 그래?
목에도 많이 묻었어.
Hello. 엄마 손 걷어줄게. 손 걷고 있자. 로운이 맘마 다 먹었어요? 우와, 최고! 우와, 으쓱으쓱? 으쓱으쓱? 목에 많이 묻었네.
음, 저거 고프로 저, 저거 한번.